신민아 씨와 김우빈 씨가 연인 사이라는 걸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없으리라 생각을 합니다. 현재 이쁜 사랑을 키워가고 있는 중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. 혹시 두 사람이 언제부터 교제를 시작한지 아시나요? 신민아 씨와 김우빈 씨의 열애설이 난 것은 오 년 전인 이천십오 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당시 열애설이 나오게 되었고 두 사람은 좋은 호감을 가지고 만남을 이어나가고 있는 중이라고 열애설을 인정했었는데요. 당시만 해도 화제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도 그럴 것이 다들 잘 아시겠지만 신민아 씨도 그렇고 김우빈 씨도 그렇고 그야말로 우리나라 탑여배우와 탑남자배우라고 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. 그런 두 사람의 열애설에 있어서 화제가 될 수밖에 없는 일이 아닐까 하는데요. 아무튼 연예계를 대표하는 연상연하 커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팬분들은 다들 잘 아시겠지만 신민아 씨보다 김우빈 씨가 다섯 살 작은데요. 사실 연상연하 커플이라고는 하지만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런 티가 나지 않습니다. 신민아 씨도 워낙에 더려 보이는 동안의 얼굴을 소유한 사람이고 특히나 김우빈 씨가 남성스러운 이미지가 강하기 때문인데요. 김우빈 씨 하면 또 가장 먼저 떠오르는 한 가지가 있으니 바로 어깨가 아닐까 합니다. 상당히 넓은 어깨 사이즈로 남성다움을 한껏 보여주는 것이 바로 김우빈 씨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. 남성다움의 대명사죠. 그 남성스러움을 지닌 남자가 앞에 있으면 아무리 김우빈 씨보다 나이가 많다 할지라도 어쩌면 반말보다는 존댓말과 오빠 소리가 먼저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요. 아무튼 김우빈 씨와 신민아 씨 사랑을 잘 지켜가고 있는 중입니다. 한때는 김우빈 씨의 건강이 별로 좋지 않아서 힘든 시간을 보내기도 했지만 옆에서 묵묵히 신민아 씨가 잘 지켜주었다고 하는데요. 잘 만나고 있다는 소식을 간간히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. 작년 초에는 호주에서 데이트를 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어서 여전히 잘 만나고 있었고 한때 돌았던 결별에 관한 소문도 사실이 아니라고 확실하게 선을 긋기도 하였었는데요. 아무튼 잘 만나고 있으니 팬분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. 최근 근황을 좀 전해드릴까 하는데요. 김우빈 씨 근황을 좀 전해드리자면 이제 터를 옮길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곳은 다름 아닌 신민아 씨의 소속사라고 하는군요. 소속사를 옮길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 그리고 신민아 씨에 관한 소식도 한 가지 들려왔는데요. 소식 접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부를 한 사실이 알려졌습니다. 요즘 전염병 때문에 참 힘든 상황인데요.
거액의 금액을 기부했다고 하는군요. 아무튼 결론은 신민아 씨와 김우빈 씨 모두 잘 만나고 있다는 것인데요. 두 분이서 잘 만나는 건 좋지만 두 분의 연기 활동을 본 게 언제였는지 기억이 안 난다는 게 팬으로서 좀 아쉽기는 하군요. 어서 빨리 좋은 연기 활동 보여주셨으면 합니다.